원발성 확장성 심근증 환자들 대개 오 년 안에 운명하는데 넌 참 질기게도 버텼다. 네 애비보다 훨씬 더.
창승 떨지 말고 본론만 얘기해요, 아저씨.
돌려 말하지 않으마. 우심실 부전이 심각하다. 그 육 개월은 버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한 달도 어렵지 싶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어딜 가는 거야?
가긴 어딜 가요. 더 바쁘게 일해야지. 한 달밖에 안 남았다면서.
시간 얼마 없는 거 아는 놈이 이래.
이번 얘긴 꺼내지도 마요. 아저씨 심장 줄 거 아니면.
민호야, 병원에서 심장 기증이라도 기다려보자.
어차피 서른다섯 살 이후의 인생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살았어요. 숙명으로 받아들인 지 오래고.
민호야.
조건 맞는 심장 이식받게 될 확률 단 일 퍼센트. 그깟 일 퍼센트에 남은 인생 한 겁니다. 가요.
뭐야? 사무실에 이렇게 썰렁해. 다들 어디 갔어?
아니, 못 들으셨어요?
뭘?
강본 부장님 실사팀 꾸려서 헤르미아로 출발했습니다.
투자자 실사를 뭐하러 또 해?
아, 그게 아니라 매각 실사요.
뭐?
중부공장 팔아치운다고요.
아, 미친 자식. 기어이.
얘기해.
너 미쳤어? 회생 절차도 안 밟았는데 중부공장을 팔아?
어차피 팔아치울 거잖아. 일, 이, 삼이나 삼, 이, 일이나.
네 머리엔 절차라는 개념이 없니? 우리 아직 최대 채권자 탈환도 못했거든?
나 매각 실사하는 동안에 너 추가 매입 방안 마련해둬. 한 달. 한 달 안에 최대 채권자 탈환할 거야.
어?
다시 얘기해. 목표 한 달. 거기에 맞춰 모든 스케줄 변경해. 끊어.
야!
나 지금 공장이야. 언제쯤 도착해?
지금 출발한다. 우황청심환 하나만 사가지고 바로 출발할기다.
우황청심원은 뭐하러?
우리 아버지 노총각 아들내미 장가간다 소리 들으면 기절할지도 모르... 막 자나 이 새끼야.
오빠는! 나 아저씨랑 있을 테니까 도착하면 전화 줘.
여기까지 해라. 오야 오야 이제 출발한다. 이따 보자. 잉?
동희가?
네, 근무 마치고 이쪽으로 온다네요.
<laughs> 그렇겠지. 결혼 발표하려고.
네? 그거 어떻게 아셨어요?
문디 자식 오늘 세 번을 전화해가 아버지 깜짝 놀랄 일이 있습니다. 아버지 헷가닥 넘어갈 일이 있습니다. 이, 이 하는데 그 눈치 못 가면 그 애비가. <laughs> 아이고.
아, 진짜 못 살아 마동우.
<laughs> 아이고 회사 넘어갈지도 모른다고 소문이 흉흉한데 그래도 니들 결혼 소식이라도 있어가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
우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되게 큰일 하는 것 같고 기분 좋은데요?
<laughs> 그랬지? <laughs> 아이고!
어?
이씨!
아이고, 사장님.
<laughs>
오셨어요, 아가씨?
어? 왜 자꾸 말 높이세요, 아저씨?
그, 그래도.
저 예전에 부사장 딸 아니에요. 그리고 준이가 직급이 훨씬 높아요. 제가 오히려 아저씨한테 잘 보여야 하는걸요.
그, 그, 그래.
이씨, 저녁 같이 먹읍시다. 원래 뭐 다 모아가 한턱 쏠 테니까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십시다.
이따 뵐게요.
<laughs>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대를 이어서 강 회장 멍멍이 하고 있는 김순정 비서 아니야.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누구 이 사람?
아, 그게
제가 소개하죠. 이 회사 채권단 골드파트너스 아시아 본부장이자 강익철 전 회장님의 장남 강민호라고 합니다. 당신들이 삼촌을 회장으로 추대하는 바람에 버려진 그 아홉 살 배기 어린 놈, 그게 바로 납니다! 시작하세요.
네. 순정아, 이따 보자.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뭐하긴 뭐 팔아치우면 좋을지 둘러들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제가 얘기했을 텐데요. 절차 꼭 지켜달라고.
뭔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 우리가 팔아치워야 할 것들은 이런 기계 설비만 있는 게 아니야. 가만 앉아서 돈만 까먹는 당신들, 제일 먼저 정리할 대상들이 바로 당신들이라고. 그러니 가짜는 애사심으로 깝죽대지 말고 몇 달이라도 월급 쳐받고 싶으면 국으로 처박혀 있어. 알겠어?
인간 백정.
뭐?
사람에게 값을 매기는 순간 리더는 인간 백정이 된다. 전 회장님께서 남기신 말씀입니다. 중부공장 전 직원에게 알립니다. 본사 지시도 없었는데 이분에게 협조하는 분은 책임을 물을 겁니다.
아, 그럼 나도 제안 하나 하지. 지금부터 삼 분 줍니다. 삼 분 안에 여기서 나가지 않은 사람들은 구조조정 제일 순위가 될 겁니다.
내 직업이 인간 백정인데. 아니다. 그보다 쓰레기 청소부가 맞겠어. 왜? 니들 가만 앉아서 돈만 까먹는 인간 쓰레기들 맞잖아. 난 그 쓰레기들 치우는 쓰레기 청소부고. 니들은 정리해고라고 쓰고 난 분리수거라고 읽는다. 오케이? 아,
그래서 이게 다 니 끼다 이기가.
동욱아.
뭐야?
이게 다 니 끼다 이기가. 놔라 이씨. 놔라 이씨.
아니 뭐 일본 사람이세요?
뭐라 빠노 이씨.
야, 여긴 무슨 폐기품들이 이렇게 넘쳐나냐?
뭐라?
감정에 호소나하고 비이성적이고 논리라곤 전혀 없는 인간들. 이러니 내가 다 팔아치울 수밖에!
아, 오야. 그럼 나도 한번 팔아봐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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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새끼야. 빨리 팔아 이 새끼야. 빨리. 빨리 빨리 죽을래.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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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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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떻게 된 일입니까?
마동욱 씨가 강민호 씨한테 일방적인 폭행을 행사했어요.
이 친구 무술 유단자라 가지고 가중처벌되는 거 아시죠?
마형사 그냥 사과하고 합의해요. 뭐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그냥 구류 살랍니다. 벌금 내든지.
나이 체크해봐. 중이 같은데.
뭐 이 새끼야.
발악할 수 있을 때 실컷 해. 그 정의감 때문에 무슨 일 겪게 될지 곧 알게 될 테니까.
엄마야, 너무 무서워서 오들오들 떨리거든요.
어, 제발 좀.
마동욱 씨, 마형사 그냥 합의해요. 방금 누구한테 연락 온지 알아?
경찰 기강 요새 왜 이래? 민간인 지키라고 있는 사람들이 민간인한테 주먹질을 해? 아이고, 제임스가 한국에서 이런 일을 다 당하시고.
그러니깐요. 아, 다혈질 코리아 마인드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아이고, 박 검사님 여기서 다 뵙네요.
뭐야, 그 폭행 경찰이 꼴통 당신이야?
요새도 뭐 피의자 뒷돈 받고 과잉 진압이다 뭐다 뭐 경찰들 기소한다고 몸이 녹아내리지요.
뭐야?
왜요? 하도 형사들만 족쳐서 별명도 세잡이 아닙니까? 짭세잡이.
이 새끼가 진...
오랜만이다, 박 검사.
이변, 네가 여기 웬일이냐?
잠깐 나 좀 보자.
다 아는 사이야.
나 저기 마동욱 형사 법적 대리인이다.
대기업 법무팀 이사가 뭐하러 끼어들어? 넘치게.
그러게 말이야. 거기다 검사까지 출동하고 넘치게. 어디서 압력 넣었는지 대충 감은 오는데 그만하자. 이런 말하기 못하지만 오명진 법무차관 우리 회사 장학생이야. 압력 넣으려면 우리도 못할 거 없단 얘기야.
좋아. 난 빠진다고 해도 합의는 네 의뢰인 몫 아니냐.
그건 내가 잘 설득하지.
오케이. 근데 진짜 장학생은 너 아니냐? 요새도 키워준 회사에 보답하느라 코피 터진다며. 너희 회사 사건 맡았던 판검사들 네가 제대로 모셨다고 좋아들 하더라. 나도 언제 접대 한번 해줘. 응? 왜?
그래. 언제 한번 모시지 박검.
기대하지.
괜찮으십니까?
괜찮게. 네 눈에 내가 괜찮아 보이나 보지?
제발 넓은 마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내가 왜 당사자는 저렇게 가만히 앉아있는데.
사과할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내가 왜 용서해야 되냐고. 뭐냐 그 침묵은? 내가 맞을만 했다 이거야?
그럴 만한 전후 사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럴 만한 전후 사정이라.
제발 부탁드릴게요.
부탁 들어줄 생각 없어. 근데 거래할 생각은 있어.
네?
내가 원하는 걸 해주면 넌 뭘 해줄 수 있는데?
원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원하는 게 하나 있긴 있지?
뭡니까?
너. 너라면 내가 생각 좀 해볼게.
합의서만 보면 불기소 처분은 마무리될 텐데 그전엔 기소면하기 어려워. 더 큰 문제는 저쪽 변호사가 감사관실에 이의 제기할 모양이야. 이러다 잘못되면 동욱이 경찰복 벗어야 돼.
지금으로선 동욱이가 합의 보는 수밖에 없어.
아이고 친구야, 오늘 욕봤다 내 때문에. 그래도 뭐 많이 배운 친구도니까 이런 게 좋네.
내가 뭘, 순정이가 마음고생했지.
다들 고생했는데 어디 가서 소주나 한잔 할까?
고생해서 준이야. 우리 자세한 얘기는 내일 회사에서 하자. 나 먼저 갈게.
순, 순정아, 웃잖아. 순정이 삐졌다.
아, 빨리 가.
알았다. 오늘 고마웠다.
내가 원하는 거 해주면 합의서 써줄게.
그게 뭡니까?
궁금해. 궁금해 죽겠지?
순정아, 같이 가자.
그럼 사람들 보내고 전화해.
네, 알겠습니다. 네.
뭐래냐?
한 시간 뒤 긴급회의가 잡혔습니다. 내일 강 회장이 채권단 회동을 가질 모양입니다.
그렇겠지. 그중 한 명만 배신해도 우리가 최대 채권자가 되니까.
본부장님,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이라도 병원으로 옮기시는 게...
쉰소리 하지 말고 넌 바로 가서 회의 참석해.
본부장님,
내가 그 회동 막을 테니까 그리 알라고 전해.
전화로 해도 됩니다. 본부장님 혼자 두는...
많이 힘들면 조 박사님 부를 거야. 그러니까 너라도 가서 빠짐없이 듣고 나한테 얘기해. 알았어?
접니다, 김순정. 어디로 가면 됩니까? 어디로 오라고요?
엠파이어 호텔 로얄 스위트룸으로 와. 기다리고 있을게. 누구세요?
본부장님, 저 김순정입니다. 늦은 밤 죄송합니다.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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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